네, 다음 암기 팁은 담징입니다. 담징은 먹, 종이, 일본 전파했죠? 징! 아, 먹먹해. 네, 다음 암기팁은 어, 노리사치게입니다. 노리사치게는 일본의 불교 전파했죠? 야, 뭐하니? 불놀이야. 네, 다음 암기팁은 무령왕입니다. 무령왕 때 일본의 오경박사 유교 경전 전파하죠. 어, 사람은 단양이 고안무입니다. 어? 다섯 마리 고양이가 어디 갔지? 무령, 무령, 무령. 야, 뭐하고 있어?
아, 저 한자 공부하고 있어요.
한자 공부하고 있어?
네.
아니, 아직 한자도 몰라? 네, 여러분, 병만 암기 팁 어떻습니까? 기가 막히죠? 네, 원래 이 내용입니다, 여러분. 일본 문화전파예요. 어, 판서가 조금 안 좋더라도 이상한 댓글 달면 죽는다. 알겠죠? <laughs> 댓글 이상한 거 달지 마시고요. 어, 고구려 담징 종이 먹입니다. 아, 종이 먹을 담징이 일본에 전파했고요. 해자는요, 소토쿠 태자 스승이에요. 아, 발음도 이상하네. 소토쿠. 예? 어, 소토쿠 태자 스승이고요. 아직기는 한자입니다. 일본에 전파했고요. 왕이는 천자문 전파했습니다. 둘 다 근초고왕. 오케이. 그 다음 단양이 고안문은요, 어, 오경박사 유교 경전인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걸 제가 안 썼네요. 이거는 무령왕이죠. 아까 <laughs> 재밌는 거 요거 포인트야. 무령왕입니다. 무령왕. 오케이. 다시 한번 무령, 무령왕입니다. 그 다음 노리사치게 불교, 불경 성왕 때 일본으로 전파했습니다. 오케이. 그럼 이거 어떻게 암기 팁이 되냐? 담징 진. 어우, 먹먹해. 그 다음 해자 쇼. 아직 한자도 몰라. 인천 사람. 단양이 고안문은 다섯 마리 고양이. 무령, 무령. 그 다음 노리사치게 불교 불놀이야. 오케이. 셋. 징. 아, 먹먹해. 야, 뭐 공부해?
아, 한자 공부요.
한자 공부해?
네.
야, 무슨 한자 공부를 하냐. 아직 한자도 몰라? 어? 다섯 마리 고양이가 어디 갔지? 무령. 어? 다섯 마리 고양이가 어디 갔지? 둘, 셋. 무령. <laughs> 어? 다섯 마리 고양이가 어디 갔지? 무령.